55분부터 시청자 참여를 받는데 여기 1등 하신 분 이렇게 눌렀더니 진짜 눈꽃이야. 이 새끼 웃긴 새끼네 이거. <laughs> 야, 진짜 웃긴다. 얘 진짜 눈꽃이 맞는 것 같은데? 맞잖아. 진짜 얘 눈꽃이 맞네. 어머. 진짜 웃긴 놈이네 이거. <laughs> 야, 진짜 너무 웃긴다. 알겠어. 자, 첫 번째 눈꽃입니다. 자, 여러분 댓글 다시면 안 돼요. 헷갈리니까 저희 운영자분들이 <laughs> 확인하시면 <laughs> 확인하시기 힘드니까 댓글 달지 말아주세요. 아시겠죠? 야, 저기 있다고 눈꽃이. 야, 저기 있다고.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야, 진짜 저 새끼 진짜 웃긴 놈이다, 저거. 야, 진짜, 야. 야, 이거 생각도 못했다. 야, 너 내일이면 방송정지 풀리는 날이잖아. <laughs> 너무 미친. 야, 진짜, 쟤 진짜 독한 애네. <laughs> 진짜 웃긴다. 야, 어떻게 아니, 솔직히 10등이어도 많이 안 웃겼는데, 1등이야, 1등. 와. 와, 1등으로 풀리다니. 야, 진짜 대박 웃긴다. 아니, 우리 애들 스킨도 웃겨 죽겠다, 씨. 아.
저 후추 네가 나갔다 와야 될 수 있어.
야.
예?
야, 눈꽃이 저 무서운 새끼, 저거.
예.
저거 어떤 새끼냐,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독하다.
야, 진짜 독한 놈이야, 진짜.
맞아, 독해.
독한.
야, 야, 진짜 독한 새끼, 저거.
누나 자르죠?
저거 무서운 형이.
야.
근데 저 오빠 잘하잖아요.
아, 맞다.
이런 거 싸우고.
얘 이런 거 잘하는데?
아니야, 근데 최근에 못해.
응.
좀 싸움 못했어.
아니요, 저 형 제가 최근에 저랑 같이 했거든요?
어. 어.
제 유튜브에 있거든요, 영상이. 같이 이렇게 둘이 팀했는데.
아, 진짜 홍보하는 것 봐라. 야, 어.
근데, 밥이었어요, 밥.
응. 답이었어?
근데 나도
어.
개못해, 개못해.
눈꽃형이랑 컨트롤 그런 거 맵 했거든. 더 드로포 제 유튜브에 있는데 못하더라고요, 컨트롤도.
어. 아, 그래?
아, 근데 눈꽃 오빠 잘하는 거 있어.
뭐.
내 유튜브에 프레디의 피자가게라고 <laughs> 있는데, 아, 그거 무서운 건 잘하더라고.
<laughs> 이것들이 시장나지나.
아, 맞다. 눈꽃이 형 잘하는 거 또 있어요, 누나.
뭔데, 뭔데, 뭔데.
아니야, 안 듣고 싶어. 아니야, 프레디의 피자 가게 끝이야.
저랑 방종빵 하면 항상 이기더라고요, 눈꽃 형이.
<laughs>
<laughs>
그것도 유튜브에 있나요?
유튜브에 있죠.
아, 근데 진짜 쟤 웃긴다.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설마 눈꽃 눈꽃 했는데 설마 쟤였어. 야, 진짜.
저 형이 1등 할 줄은 몰랐다.
야, 진짜 어떻게 1등 했냐. 야. 정말 참여하고 싶었나 보다. 눈꽃 사도 내일이니까. <laughs> 오늘 좀 잘 좀 해. 아, 진짜 웃기네. 야, 우리 다 들어온가? 6명 다 들어왔네. 우리는 띵벤져스다. 얘들아, 뭉쳐라.
오! 와.
나는 캡틴 아메리카노다. 너는,
나는 블랙 윈도우다.
너는, 다른,
난 브론즈맨이다.
너는,
난 시금치다.
<laughs>
<laughs>
야, 그거 같은데, 가파 같은데, 가파?
어?
아이.
썩은 거 같은데, 몸이? <laughs> 아닌가?
너는 무엇이냐?
아니야.
나는 솔직히 너무 힘들었다. 토르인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될지 너무 어렵다, 토르는. 그래서 계속
트루,
도루 어때, 도루?
생각 중이었다.
트루, 트루, 트루.
도루.
트루, 트루, 트루?
트루.
넌
<laughs>
야, 알았다.
트루해라, 트루.
true다, 난 true다.
너는 무엇이냐?
저는 호구아이입니다.
너는 호구아이냐?
호구아이.
알았다.
예.
우리는 꼭 오늘 이 시청자들을, 우리 맨날 컨트롤 안 좋다고 욕하는 이 시청자들을 이겨낼 것이다. 내 이놈들.
맞아.
그렇다.
변신!
내 이놈들 이겨내겠다. 자, 오늘의 뭐야, 변신.
변신한 거 봐.
변신 해제! 변신!
<laughs>
변신 해제! 변신!
그치?
나는 땅에 가면 보여주겠다.
우리는, 띵벤져스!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말해주겠다. 바로, 이거 초능력 상점은 초능력을 살 수가 있다. 제한 시간 내에 광물과, 장비를 맞추고 그 광물로 초능력을 살 수 있는데, 초능력은 단 한 명, 단 한 개를 선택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명당 한 개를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누가 먼저 사가면 그 좋은 능력은 뺏기고 만다.
오.
오.
누구보다 빨리 광물을 모아서 좋은 능력을 차지하는 게 이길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알겠느냐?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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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저 친구들보다 훨씬 더 좋은 능력을 차지해야 한다.
당연하다.
알겠다.
알겠지?
그래.
그래.
알겠다.
변신.
그렇다. 이 초능력 상점 아이템은 요 밑에 있나? 모르겠다. 어디 있지?
여기 지하인 것 같다.
지하인 것 같나? 요 미친 것 같다.
그렇다.
밑에 있는 것 같다. 어머, 어머. 밑에 있는 것 같다. 밑에 있는 것 같다. 밑에 판매되고 있다. 가격은 다 다르다. 가격은 다 다르다. 자, 여기서 혹시 여러분들, 이상한 거 쓰시면 안 돼요.
엑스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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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레이 쓰거나, 뭐 이런 거 감마 쓰거나 이런 거 있으면은 저희는 다 찾아냅니다.
엄마.
저희 운영진들은 독해서 한 명 한 명 랜덤으로 몰래 찾아가서 이 사람이 감마를 쓰고 있는지 혹은 엑스레이를 쓰고 있는지 확인을 잘합니다. 그리고 만약 확인됐을 경우 두 번 다시 양띵TV 시청자 참여를, 참여하실 수가 없습니다.
시참.
아시겠죠?
예.
자, <laughs> 오늘 운영진들도 많이 신청했는데 거의 대부분 당첨이 못 됐는데 <laughs> 눈꽃이 새끼, 무서운 새끼가 분명하다.
예.
눈꽃이 새끼 어떻게 1등을 했는지 모르겠다. 자, 여러분, 지금 아직 접속 못하신 분이 몇 분 보이는데요. 그분들은 중간에 접속하셔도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여러분 광물을 캐셔가지고 근데 또 제한 시간이 또 따로 없는 게 50분 동안은 PK가 불가능합니다. 50분 동안은 PK가 불가능하고 PK 해서나 혹은 죽었을 경우나 인벤 세이브가 됩니다. 네, 인벤 세이브가 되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지만 50분 후인 PK 시간에는 PK를 당해서 죽었을 경우 서버에서 밴 당하고 그리고 인벤 세이브도 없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최후 누가 살아남나. 여러분 6대 24. 하지만 저희 6명이 과연 똘똘 뭉칠지는 저희도 잘 모르겠네요. 팀이 돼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서 여튼 6대 24지만 여러분들도 꼭 여러분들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저희를 먼저 죽이려고 하시는 게 더 유리하실 겁니다.
맞아.
자, 그래서 상점은 50분 전인 광물캐는 50분 전에 랜덤으로 초능력 상점이 오픈이 됩니다. 그러면 능력마다 가격이 정해져 있고 에메랄드 혹은 다이아몬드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 10개부터 30개까지의 가격에 좋은 스킬들이, 초능력들이 판매되고 있으며 에메랄드가 없을 경우 에메랄드 대신 다이아 2개로 대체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 혹시 질문하실 거 있으신가요? 없으신 것 같으니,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자, 재미있는, 네, 초능력 상점! 오랜만에 돌아온 초능력 상점! 저희 띵벤져스와 지금 시작합니다! 이어!
오!
야!
이어!
갑시다.
가자!
변신!
출동!
지금 시작하나요?
자, 여러분, Go go go! Go go!
나 시계 있어요, 시계?
어디로 내려가요?
나 시계? 어차피 내 화면밖에 안 쓰자.
물!
야, 근데 그 중에서 몇 명은 나 죽을 수도 있으니까, 누구 여유 되는 애 한 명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일단 나무 캐라, 나무 캐라.
어떤 거요?
Yes.
사람이 안 가는 곳으로 가야 돼. 사람이 안 가는 곳.
맞아, 맞아. 다 뺏긴다, 다 뺏긴다.
요거 능력이 뭐 있었는지 까먹었어.
야, 능력 엄청 좋은 거 많아.
나도.
거기 초능력에 써있을 거야.
야, 서넹아, 여기 아닌 것 같아. 따라와. 서넹아, 일로 와.
어디?
여기 아니야.
야, 일단은 최대한 빨리 사가지고 한 명 한 명씩 몰아주는 게 좋지 않냐?
예.
맞아, 맞아.
응? 나 같은 사람?
에?
나 같은 사람. 응?
에?
나.
네, 다음
에?
아니야?
6번 선수 양띵님.
아니야?
네, 다음 분이요.
뭐? 자, 야, 안 끊기지, 나 지금.
예.
네네네.
아씨, 방송이 자주 튕겨가지고. 자, 오케이. 10개 정도?
저 이거, 제 옆에서 자꾸 누가 나무 뺏어 먹는데 죽탱이 쳐도 돼요?
뭐, 우리 팀 아니야?
저기야, 콩콩아, 참아, 참아.
예.
우리 팀이야? 때려. 우린 팀이 아니다. 우린 잠깐.
아, 그래요? 그러면 뭘, 그것도 아니겠네.
아, 그러면은 개인
아니야,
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뻥이야.
좋은 말로 할 때, 가라.
야, 소 잡아, 소 잡아. 가죽 모아봐. 서넹아.
내가 나무 캐.
왜 가죽 어디다 써?
맞아. 인챈트, 인챈트.
인챈트.
오, 야, 진짜. 야, 그러면 돼지도 잡을까?
배고픔 안
배고프지 않을까?
돼지는 배고픔?
나는 것 같던데.
어.
다나?
배고픔?
예,
아,
안 다는 거,
근데 이게 진짜로 이 초능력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인챈트가 되게 중요해, 이거.
안 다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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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야, 인챈트를 까먹고 있었다. 오, 여기. 야, 깃털, 깃털, 활, 어때, 활?
좋아, 좋아, 활.
오.
좋지, 좋지? 곡괭이로 만들어야겠어. 여기 내가 석탄도 발견했거든, 바로.
오.
좋아, 좋아.
야, 다이아몬드 2개가 에메랄드 1개 효과다.
예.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알아도. 어머머.
저기 소 있다. 나 주워 먹어야지.
그리고 obsidian 캐줄 사람.
뭐?
제일 먼저 다이아 캐는 사람이 obsidian 캐기. 우리 인챈트를 위해서.
야, 그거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운명이니까 받아들이자.
아, 진짜로 다이아 먼저 캐는 사람.
아, 진짜로. 어. 아, 이거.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야, 얘 죽여, 얘 죽여.
아니, 내 건데 왜.
솔직히 진짜 다이아몬드 맨 처음으로 구한 사람이 obsidian 캐는 걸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진짜로.
만약에 거짓말 쳤을 경우, 20년간 애인 안 생김. 어떠?
헐, 대박.
오.
약한데, 약한데.
야, 몇 개 안 캐도 돼.
아, 한 살 때 거짓말 쳤나.
<laughs>
야, 아니야.
그니까.
지금 버틴 만큼 버티면 되잖아, 얘들아. 어때?
아,
지금 산 만큼 더 살라고?
어, 혼자. 지금 산 만큼 혼자 더 살면 돼.
이거 소 많다, 여기. 근데 가죽을 안 줘.
나 가죽 4개 있어.
아이고.
야, 서넹아, 너 계속 나 일부러 때리는 거지, 맞지?
가져가야지.
아니, 내가 캐고 있는데 오빠가 왔어. 저쪽에 가야지.
닭도 죽여버릴 거야.
각자 따로 캐도 되겠지?
따로 캐도 되지 않을까?
나중에 모을 때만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리 만나 있는 게 좋아. 맞아.
이거 만나다가 죽는다고.
나중에 만나다가 죽을 수도 있고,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도 있어. 얘들아, 내 쪽으로 와. 내 거 좌표 보고 와.
오케이.
그렇지, 서넹아.
내 거 좌표 보고 와.
<clears throat>
내가 여기 계단형으로 뚫어놓을 테니까.
예.
오케이.
여기 쪽에 닭도 많으니까 닭도 다 잡으렴.
예.
네.
예.
자, 이렇게. 야, 오랜만이다. 우리가 같은 팀인 거, 애들. 얘들아, 그치?
우리 6명이서 같이 해본 적 없지 않나?
어, 없어.
전부 다 같이 팀하면?
없어.
어.
막 3명 막 이렇게 있지?
어, 거의 2명, 3명씩, 어.
그럼 뭐 이거 이기지.
그래? 진짜?
저쪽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뭉치는지에 따라서 달라.
그건 뭐.
야, 스폰 없지?
예.
응, 일로 와. 익스트림.
폰 있지 않아, 영영어?
있던데?
있어?
있어.
스폰에서 가까워. 스폰 옆에 있는 익스트림이야.
따라와, 따라와, 여기야.
오케이.
아마 여기일 거야. 그래, 맞아, 여기야.
여기야, 언니다.
여기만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의 최악점은 우리의 모든 작전들이 다 들킨다는 거야. 내가 방송을 키고 있기 때문에.
맞아.
언니, 방송에 짜놓은 거 있잖아요. 3분 작전.
3번 작전? 그거 쓰자고?
너무 근데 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건.
예. 그래?
아, 3번 작전.
희박해, 가능성이.
뭔데?
어때?
너무 연기 톤이었나?
나도 좀 알려줘.
너무 연기였나?
너무 연기였다.
<laughs> 뭔데? 야, 나 좀 놀랬다.
아니, 아, 네, 나무, 네, 나무.
미안.
나 몰래 3번 작전 짰는데 나 모르는 줄 알고 나 깜짝 놀랬다.
아, 나무 줘. <laughs> 그냥 즉석이었어요.
야, 연기가 늘었네. 어? 야, 이제 내 뒤쯤에 누군가 파고 있을 텐데. 미소 역시.
Hi hi, 서넹이랑 같이 왔습니다.
네, 내 옆에 이거 캐렴.
나 저 그냥 따로 팔게요, 누나.
왜?
너무 거기 멀어요, 누나.
맞아.
왜 멀어?
누나 찾다가
너무 멀리 왔어.
야.
끝나겠는데요, 이거?
나 스폰 쪽인데?
뭐야, 좀비 뜨나 보다.
누나, 제가 나중에 저희 꼭 만나요, 저희 살아서.
야, <laughs>
맞아.
아니,
그러면은,
대박이다.
시간 다 되기 전에 상점에서 어차피 한번 모일 거 아닌가, 우리?
맞아, 맞아.
그죠? 그러면은 모이겠네.
40분쯤에.
그래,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스폰도 된다니까. 모이는 시간 그런 거 없겠네. 50분 동안이니까, 잠깐만, 몇 시까지지? 12시, 12시 10분까지.
12시.
석탄 있으세요?
야, 여기 폐광이잖아!
네.
네, 봤어.
콩콩이다.
어?
일로 와, 일로 와.
안녕.
어디?
아!
나 석탄 있어, 내가.
형, 여기로 들어오면 안 되지.
여기 있어요, 여기.
저기 양띵 누나야.
어디?
어? 아니, 형
그죠?
잠깐만.
일로 오면 안 되지.
콩아, 내가 먼저 팔게.
알았어.
됐다.
됐다.
이쪽으로 파자. 저기.
야, 일단 익스트림이니까, 익스트림 위주로 해야 되는데?
형, 근데 밑에 철이 있어.
어이씨, 야, 여기 몬스터도 많아, 얘들아. 조심해.
땡.
네.
됐어.
여기 익스트림 맞지? 어. 야, 여기 몬스터들이 엄청 세. 철칼 들고 있어.
헐.
철칼?
어.
거기 그럼 그거 아니에요? 던전 같은 거 있던 거? 상자?
아닌데?
상자에 그 템 없나?
야, 이거 너무 세가지고, 미리 철 해놔야겠다.
나 그 전에 죽어도 되잖아요.
어.
인벤.
아니, 그러면 또 시간 날리는 거잖아.
맞아.
맞아.
얼마나?
물어본 거였어요. 나 허락 맞는 거.
형, 미안.
야, 에메랄드 한 개도 구한 애가 없어, 지금? 에메랄드 구한, 야, 이쯤이면, 야, 철도 못 구했다고?
철도 못 구했어, 철. 예.
예?
심각한데.
심각한 애 아니야, 쟤?
철은 구했는데.
시작하는데?
정말 쓸모, 여러분, 저희는 6대 24라고 여러분들이 불리할 것 같죠? 그런 거 없어요. 저희 양띵TV라는 거 잊지 마세요.
0.5가 두 명이나 있어요.
자, 에메랄드 다 나누기로 했었지, 아까 분명 시작할 때?
이거는 거의 한, 내가 봤을 때는 한, 진짜 한 3대 24?
이?
야, 폐광이다, 콩콩아.
뭔가 이거 좀 늦게
기다려. 나 이거 위에 철로 끼고 있어.
아까 분명히 에메랄드 다 나눈다 했지?
둘. 아마 우리가 더 불리할 거야.
그가 꺼졌나?
<laughs>
오, 철!
오.
보셨죠? 이제 철구하네?
누구냐?
여기 그거다.
여기는 넓은,
거미 많은 곳.
거미 많은 곳? 거미 많은
야, 거미죽해.
여기 다이아 있을.
곳은, 거미줄은 활을 만들 수 있죠.
거미줄 다 캐가?
필요한가?
근데 우리가
나중에 활 만들 때.
많이 필요해.
아유, Good.
뭐.
저 친구 아까부터 죽는 것 같은데? 아닌가?
와우, 저분 빵빵 터지시네, 아주.
트롤, 트롤.
어머, 나도 죽는다, 안녕.
아, 진짜 쓸모없는 친구 어떡하지?
도와드림.
도와줘. 나 칼 만들려고 하다가.
뭐.
별 3개만 주면
없어, 없어.
따라다녀주지.
정말 쓸모없는 선행.
없어, 새끼야, 없어.
별 3개만 주면 따라다녀.
없어도 되겠구만.
이걸 내가 첫 에메랄드를 구하네.
야, 찾았어?
아,
아유, 나이스 하네, 친구.
첫 다이아도 네 거야.
다이아 구한 친구, 다이아 구한 친구.
다이아 구한 친구는,
야, 이 금은 안 캔다? 금, 황금사과 만들 거야?
못 만들지 않을까?
금조각, 금조각.
금조가 왜?
금조각으로 만들 수 있지 않나?
아니야, 1.6.4는
아니, 그니까.
아, 이거 배로 해야 돼, 금괴.
금조각인가? 금괴로 해야 돼.
아, 그럼 필요 없어.
방금 당근은 되네. 짜증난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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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 하나 구했다.
오.
이 허접들아.
저희 나누기로 했죠?
아, 지금 왜 이렇게 얄밉고 죽여 싫지?
아니, 안 나누는 길인데.
죽여실지.
금이랑 철개.
<laughs> 뭐래, 쟤는 또.
눈꽃형 용암에 빠졌네.
<laughs>
다급함이 지금 랜선에서
아, 뭐야, 우리 이미지 개깡네, 저거.
야,
딱 봐도 지금 저라고
저거래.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있으면은.
야, 저거라니!
아,
야, 영이라고, 새끼야, 영이라고!
아니, 저 형, 자꾸 저렇게, 뭐야, 우리 컨트롤 실력 저거밖에 안 되잖아!
어?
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 용암, 어? 누가 요즘 용암에 죽어?
삼성형 오늘 컨셉이 오늘만 사는 컨셉인가?
<laughs> 그런 거 같아.
하루살이?
<laughs> 딱인 듯.
여러분, 저 다이아 구했어요.
어?
근데 안 캘게요.
어?
캘 사람 선착순 한 명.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Obsidian 캐주세요, 미소님. 저희 시간 아껴야 됩니다.
야, 어떻게 하기로 했지? 안 캐면?
에메랄, 아니지. 흑요석은 안 캘, 근데 지금 다이아가 몇 개냐면, 여러분.
20년 연애 안 하기.
<gasps> 대박.
몇 개?
6개다.
6개야? 야, 그러면 하나 빨리 만들어서 캐.
와, 6개다.
우리 21도. 아싸,
절대 좋아하는 것
와, 정말 부럽다.
다이아 나왔다.
나 다이아 먼저 캐고
같지 않다.
아, 나도, 아, 내가 먼저 캐고
싶었는데 진짜 부럽다.
아, 이거 다이아 누구 줄라 했는데 아무도 안 줘야겠다.
싶었는데.
짜증나.
아, 진짜 넌 진짜 얄미운 애구나.
미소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미친, 그 와중에 진짜.
그래, 후추 줄게.
야, 진짜,
후추 줄게.
와, 신난다.
별의별 캐릭터가 다 있구나.
다이아칼, 아, 맞다. 미안, 못 주겠다. 나 다이아칼 만들어야 된다. 미안, 또.
쓰레기놈.
야, 아직 만들지 마.
미안, 또 가네.
아직 만들지 마. 곡괭이만 만들어. 야, 니네 동굴 뒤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아, 나 씨, 폐광 쪽으로 했어야 되나?
그럼요.
에메랄드가 이쪽에 별로 없는 것 같아.
헐. 맞아.
나 한 개.
저도 한 개.
자연동굴도 안 보이고.
한 빵개.
자연동굴은 봤는데 없었어.
일자로 파도 안 나오고.
제발.
오, 얘 좀비 봐. 어?
이쪽에 제발.
뭐지? 나 뭔 소리지?
저 그 용암, 그 뭐야, 그 지옥 가면은 그 어떤 문어 같은 ghast?
어.
어.
어, 가스트.
걔가 던지는 소리 계속 나거든요?
왜?
뭐야? 몰라요.
누가 능력 산 거 아니야, 벌써? 근데?
어?
설마 벌써 10개를?
아니, 그거 났어.
에메랄드.
그 두 번, 내가 잘못 들은 건가 했는데 세 번 정도 났어.
어, 그럼 진짜 능력 산 걸 수도 있어.
벌써?
그 능력이 있어?
있겠지.
우는 능력.
야, 요게 능력 막 신기한 거 되게 많아.
그래.
능력 신기한 거 많아.
위압감 주는 능력.
어, 여기 용암 소리 난다.
난 옛날에 그 사기적이었던 능력들이 기억이 나.
맞아, 맞아, 맞아. 금칼.
야, 그거 말하지 마, 말하지 마, 그거.
어, 그걸 사고 싶다.
안 돼, 그거 사면 서버렉 쩔어.
야, 근데 그거 진짜 좋아.
맞아, 그거 진짜 좋아. 근데 팀 킬도 돼가지고 그것도 조심해야 돼.
어. 오이씨.
그거 사는 순간 나 혼자다.
그거 사는 순간 우리 개인전으로 바뀔걸?
어.
걔한테 붙으면 안 돼.
아,
피하게 돼.
어.
옛날에 초능력 상점 진짜 많이 하고 그거 영상 아직도 있는 거 많거든?
어.
근데 우리가 너무 얄밉거나 <laughs> 너무 영상이 못 쓸 게 너무 많아.
<laughs>
그래서 지금 썩어 있어.
욕을 많이 했다지.
우리 obsidian 4개만 캐면 되겠지?
옵시디언 4개만 켜도 돼.
인챈트 할 때?
아니면은 더 캐서 나중에 레벨 모질라면
네.
뭐야 이게?
지옥 가면 안 되나?
안 되는데?
어, 다이아!
어?
몇 개?
한 개.
아이씨.
아, 구라치지 마.
상자에서 발견, 상자에서 발견.
아. 야, 거기서 이제 그
대단해, 대단해.
5만 개는.
폐광 그만 캐, 폐광.
5만.
여기 많은데 상자 엄청 많아. 석탄도 있고, redstone도 있고.
아씨, 야, 이거 익스트림이긴 한데 진짜 없다?
저 에메랄드 하나도 못 찾음.
헐린 스트.
다른 곳 찾아볼까?
익스트림인데.
이거 누가 이미 뒤졌네. 내가 여기 갈라 했는데.
서버렉이다, 서버렉이야, 이거. 에메랄드가 안 나와.
야, 근데 진짜 없어.
이렇게 된 이상 다이아라도 맞춰야 돼.
진짜, 아니다, 아니다. 어, 날카로움!
뭐가?
어?
어!
IV, IV!
그루. 아, 이거 이뽀잖아.
오, 날카로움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오!
10, 발.
야, 야, 대박!
이거
내 동생!
가져와!
이거는 블랙 윈도우 거.
아우야!
야,
아,
야, 다이아 준다.
왜 굳이, 어? 캐비어 맛도 못 느끼는 신생아한테 캐비아를 넣어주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 우리가
아하하.
서넹아, 어?
잘 써줄게.
아, 내가 아까 누가 여기 폐광 나가라고 했지 않나?
나야, 왜?
난 아니야. 양띵 누나가 그랬지.
서넹이랑 적할 사람 죽이러 간다.
내 앞에
서넹이 죽여서 뺏을 사람 템.
인벤 세이브.
그러네. 죽여서 뺏으면 되네.
그지? 근데 서넹이가 들고 있긴 좀 아까워, 템이.
인벤 세이브거든요.
서넹이 아이제킹 할 사람.
<laughs> 미쳤나 보다. 근데 진짜 날카로운 거 어떻게 구했냐?
상자 안에 있던데?
잘했다.
야, 그거 우리 안 구했으면 남이 구했을 거 아니야. 끔찍해라, 끔찍해라.
진짜 대박.
인정할게, 서넹아. 잘했다.
좀 더 빨리 찾았어야지, 서넹아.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뭘 살려줘.
던전에 대박.
어머.
인벤 세이브야.
아, 근데 여기 또 던전 발견했거든.
어떤 애가 캐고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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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살았어, 살았어.
어? 아씨, 아, 난 또, 뭐 또 구했다고.
맞아, 또 구한 줄 알았잖아.
아.
와, 눈꽃 이 개.
<laughs> 왜 그래?
와, 내가 녹이고 있던 철 뺏어갈라 했어.
와, 형 컨셉 진짜 잘 지킨다.
양아치구만. 너 그거 컨셉이 아니면 진짜야. 요즘에 삼순이들이 꽃순이로 많이 갔다고 하더라고.
<laughs>
어?
잘하고 있어, 삼순이들.
양띵 누나다.
어?
아니, 눈꽃 형이 제가 녹이고 있던 철괴를 가져갈 뻔했다고요.
야, 반갑다. 이건 경쟁이잖아.
안 가져갔네.
근데 안 가져갔지.
맞다.
야, 눈꽃이 착, 왜?
형 근데 쩐다. 컨셉지 그렇게 잘하는 사람 처음 봤어.
아니야, 컨셉이 아닐 수도 있잖아.
야, 삼식이 실제 성격 몰라?
진심.
아,
아, 쟤 못 봤구나.
아, 맞다, 야, 한번 봐.
아직 못 봤구나. 꼭 한번 봐.
오빠, 너 나 실제로 못 만나봤지?
형, 미안.
쟤 말 잘 안 써. 주먹만 써. 넌 끝났어.
맞아. 우리 맨날 얼굴 붓는 거 맞아서야, 사실.
<laughs> 먹어서.
나 온몸 맞았어, 삼식이한테.
<laughs>
<laughs>
형, 내가 미안하다는 말을 했나?
<laughs> 미치.
안 한 것 같은데. 네, 내가 지금 하면 안 될까?
<laughs> 미쳤나봐. 아이씨. 어, 나 이거 다 바꿔야지. 이렇게 바꾸고.
아, 철 너무 많아.
하나, 둘. 철 말고 다이아를 구하라고.
다이아는 조용히 캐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다이아 캤어?
예.
몇 개?
오케이애들이 저런 말 하던데.
6개.
오, 역시 내
야,
오.
동생.
이거 서버렉 좀 있지?
예.
네.
아, 그치? 나만 있는 거 아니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오, 다이아.
시참할 때마다 자주 볼 수 있는 서버렉. 이 서버렉도 오랜만에 느낀다.